안녕하세요. 줄넘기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선생님 기본 뛰기만 하면 너무 힘들어요.
Nope.
별로 운동 효과는 오래 할수록 좋지만 또 흥미를 느끼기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줄넘기를 가지고 여러 방법으로 줄을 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줄넘기네? 가위바위보 뛰기부터 알려. 이렇게 서서 뛰는 거는 주먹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는 가위, 이렇게 뛰는 거는 봅니다. 처음에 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발로만 먼저 한번 해볼게요.
가위, 보, 주먹.
손은 계속 돌리면서 다리를 계속 움직여 주는 겁니다. 가위바위보 뛰기가 어떤 건지 몰랐던 친구들한테는 아, 이런 식으로 뛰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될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발을 앞으로 차는 게 있습니다. 옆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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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줄넘기 소리는 일정하게. 이때 한번 뛰고 하나, 둘. 요때 한번 뛰고 요때 한번 뛰는 겁니다. 다음은 지그재그 뛰기입니다. 발 모양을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좀 헷갈려하는 사람들은 하고 너무 여러 생각이 많으면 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줄은 계속 돌려주고, 이게 아무래도 발을 신경 쓰다 보면은 손이 막 멀어지기도 하고 막 올라가기도 합니다. 네, 한번 해볼까요? 보이나요? 발을 보여주면서 천천히 하려고 하니까 조금 이제 자세가 조금 엉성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 줄넘기를 배울 때 줄을 넘지 않는데 줄이 넘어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여러분들도 선생님 이렇게 보니까 몇몇 친구들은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신기하게 보는 친구들도 있었고. 줄 올려뛰기인데 봐봐요. 난 뛰지 않는데 줄이 내 몸을 지나오죠. 이건 설명이 좀 있어서 마스크 잠깐 내리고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쭉 넓혀서 오른손을 뒤로 교차시킵니다. 손을 촥 넘기면서 해서 여기 오른손을 이렇게만 해주면 됩니다. 봐봐. 손만 보세요. 넘기면서 이게 끝난 거예요. 넘어왔잖아요, 줄이. 여기서 어떻게? 똑같이 가려면 내리면서 펼치면 됩니다. 그럼 또 똑같아. 그럼 다시 원상태로 돌려서 자 하면 똑같아. 이쪽 손. 앞에 손은 요거, 뒤에 손은 그냥 요러고만 있습니다. 요러고. 여기서 이제 응용된 게 이제 좀 빨리 하다 보면 다리도 차면서 하죠. 이렇게 뒤돌려 뛰기까지는 안 할 텐데 일단 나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흥미를 보여주고 하다 보면은 다음 수행평가 때 한번 넣어볼까, 음악 줄넘기도 한번 해볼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습니다. 이거 하루에 한 10분만 투자해서 운동을 하면은 건강 상태가 진짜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이 여러분들 추석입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볼 때는 명절이 다 지나고 나서 보게 되겠지만 운동에서 건강해지는 것도 좋지만 또 가족 간에 그렇게 대화도 하고 스마트폰 보지 말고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의 정신적인 건강, 마음의 안정, 그리고 여러분들이 커가면서 필요한 양분이 될 수 있으니까 재밌는 시간 보내도록 선생님이 옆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즐거운 체육 시간!